계율을 통해 새로운 번뇌 유입을 막았다면 이제 두 번째 단계인 선정을 통해 이미 쌓여있는 번뇌의 티끌을 침전시켜야 합니다. 선정은 고요히 앉아 마음을 관찰하는 수행입니다. 흙탕물을 담은 그릇을 흔들지 않고 가만히 두면 시간이 지나면서 흙이 아래로 서서히 가라앉아 물이 맑아지듯이 마음을 관찰하며 고요히 머무는 선정은 격렬했던 번뇌의 움직임을 멈추고 그 티끌들을 깊숙이 침잠시키는 힘을 가집니다. 이것은 마치 밤하늘의 별을 보려면 시끄러운 도시의 불빛이 꺼져야 하듯이 마음의 고요함이 확보되어야만 본래의 맑고 깨끗한 성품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선정의 힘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외부의 자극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중심을 확고하게 세우게 되며 비로소 마음은 투명해지기 위한 결정적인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